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터키통 아저씨 이철입니다. 오늘은 한국과 튀르키예 두 나라 간에 언제 그 장사, 즉 그러니까 무역을 시작했는지 그 단초를 제공하는 한 외교 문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서초구의 양재동에는 외교 문서를 보관하는 그 외교 사료관이 있습니다. 생산된 지 30년이 되는 그 외교 문서는 이제 심사를 해서 거의 대부분 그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. 자, 1958년 9월달과 10월달에 교환되었던 서울에 있는 경무대와 앙카라에 있는 한국 대사관 간의 그 교환 문서를 여러분께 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참 흥미로운 문서였습니다. 먼저 초대 대사였던 그 정일권 대사가요, 1958년 9월 17일자 그리고 9월 21일자 두 차례 통해서 튀르키예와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그 국제 박람회에 참관한 보고서를 서울에 있는 경무대 이승만 대통령에게 그 보고를 합니다. 1958년도 9월 17일자 정일권 대사가 경무대의 그 이승만 대통령 앞 보고서에 따르면요, 대사가 이즈미르에서 개최된 국제 박람회에 참관한 참관 보고서였습니다. 이즈미르 국제박람회에는 어떤 나라가 참관했는지 그 내용을 보고하고요. 그리고 대사가 우리나라도 이런 박람회에 참관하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. 자, 이즈미르에서 개최된 국제박람회에는 18개국이 참가했다고 보고를 했군요. 이즈미르 국제박람회의 그 주요 그 참가국은 미국과 러시아였다는 보고서를 내면서요. 자, 정일권 대사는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국제박람회에 참관하면 좋겠다는 의견을 제시하면서 이제 어떤 그 제품들이 좋은지 한 10가지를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. 여기 보면 1번이 화보였습니다. 여기가 우리나라를 소개하는 화보가 1번이었는데 한국전쟁 이후에 어떤 그 발전상이랄까, 뭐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 이런 거를 소개하는 그 화보가 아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렇죠, 무슨 보석함이다. 그 다음에 호랑이 가죽이 있네요. 호랑이 가죽. 그 다음에 인삼, 그렇죠. 그 다음에 검정고무신, 플라스틱 제품, 뭐 이런 것들을 출품하면 좋겠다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어서 9월 21일자 그 경무대 앞 그 보고에 따르면 이탈리아 남부 도시 바리에서 있었던 국제박람회 보고서 내용입니다. 바리 국제박람회는 규모가 커서 약 26개국이 참가를 했네요. 26개국. 그래서 서방에서 어떤 나라가 참가했는지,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어떤 나라가 참가했는지, 아시아 지역에서 어떤 나라가 참가했는지 설명을 했고요. 여기서도 이제 제안을 합니다. 아까 이즈미르의 그 보고서에서 있었던 제안 내용과 거의 동의를 합니다. 자, 이에 대해서 말이죠. 10월 8일자 경무대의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정일권 대사에게 보낸 그 지시 공문에 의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여러 가지 이제 사안이 이제 쭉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런 국제 박람회에 관한 것만 이렇게 보면요. 대사가 국제 박람회에 대한 보고서 참 흥미롭고 재밌게 잘 읽었다 하는 이런 요지의 이제 글과 함께 이런 문단이 이제 눈에 띕니다. 자, 대사가 제의한 그 뭡니까, 수출 그 제품으로 이렇게 제의한 품목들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딱 두 가지를 우리 대통령이 꼭 집어서 얘기를 합니다. 첫 번째는 재떨이였고요. 두 번째는 300환 하는 그 검정 고무신, 이 두 가지를 팔 수 있는지 한번 가능성을 한번 봐라 라는 지시를 대사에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또 흥미로운 것은 재떨이 있지 않습니까? 재떨이를 놋쇠로 만드는 게 좋은지 아니면 자개로 만드는 것이 좋은지 한번 알아보라는 거였습니다. 자, 재떨이와 300환 하는 이제 검정 고무신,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참 열악하지 않습니까? 당시 한국전쟁이 끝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우리나라가 공업 수준도 이렇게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겨우 국제박람회에 내놓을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제품이었다는 것이고, 또 그것을 제의한 사람이 바로 대통령이었다는 그 사실을 이렇게 보면 50년대 후반, 즉 한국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 당시 대한민국의 그 경제 상황을 한마디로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문서가 아니겠습니까? 저는 사실 그 외교사료관에서 이 문서를 발굴을 할 때 참 가슴이 참 뭉클했습니다. 21세기 우리 대한민국은 수출 제품의 그 퀄리티는 세계 그 최상의 그 수준에 올라가 있는데, 자, 재떨이 그리고 300환짜리 검정 고무신, 이것이 그 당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수준, 최선의 아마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 1958년도 9월달과 10월달 경무대와 주 튀르키예 우리 한국 대사 간에 교환된 그 외교문서는 1950년대 우리나라의 그 경제 상황과 우리 대한민국이 튀르키예에 그 수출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모색했다는 점에서 아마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본류는 아니지만 한번 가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제가 이 외교문서를 보면서요, 튀르키예 대사관에서 대통령 앞으로 보고한 그 재정문서가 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미 달러가 참 귀한 시대였기 때문에 100달러를 인출하려면 대통령이 허가를 이렇게 받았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근데 그 당시 대사관의 한 달 경비가 정부로부터 아마 약 한 2,700불 정도 이렇게 받은 것으로 이렇게 기록에는 나타납니다. 우리 한국 대사의 월급이 한 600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서기관급 월급이 이렇게 300불 정도, 지금으로 비교하면 참 그 봉사 수준의 그 월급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그 당시로서는 또 상당히 그 높은 수준의 그런 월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59년도 외교문서에 따르니까요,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 당시 이제 대사가 신흥균 대사였는데, 각 대사관에서 이제 국경일 행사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국경일 행사하겠다고 해서 이제 경무대로부터 이제 허가받은 금액이 있는데, 그거 700불을 아마 초과를 한 것 같습니다.
그랬더니 이제 경무대에서 할당된 금액이 700불이었군요. 할당된 게 700불이었는데 194불이 이제 초과되었습니다. 그래서 경무대에서 이걸 지적을 했습니다. 자, 194불 이거 초과한 것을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. 또 한 가지는 그 캐비넷을 3개를 이렇게 샀는데 경무대 허가 없이 이제 아마 샀던 것 같습니다. 또 두 가지를 이제 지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사전 지시 없이 이런 외화를 사용하지 마라 하는 이런 문서도 있었습니다. 자, 참 격세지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 1958년도 이 문서 이후에 과연 재떨이와 300칸 하는 고무신이 수출되었는지 여부는 어떤 문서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1960년도 3.15 부정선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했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과 관련한 그 문서는 1959년도까지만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1950년대 후반 한국이 튀르키예에 어떻게 수출할 수 있을까, 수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다 하는 근거를 제시한 외교 문서를 여러분께 공개해드렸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